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은 기술로 만들어갑니다. 보이지 않는 곳의 위험 요인을 예측하고 안전을 효율적으로 통제하기 위해 영신디엔씨는 안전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영상인식 시스템인 IVIEW+는 둔감하고 고전적인 안전대책에서 벗어나 사람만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의 재래식 안전 시스템을 탈피한 미래지향적 안전 시스템입니다. 중장비에 설치한 카메라를 통해 장비 주변에 발생하는 블라인드 스팟을 해소하고 현장 주변의 상황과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또한 근로자가 태그나 장비를 소지할 필요 없이 자체 딥러닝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사람만을 감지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항상 위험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부착되는 모니터와 장비 외부에 부착되는 카메라 두 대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 스피커 및 경음기는 추가 옵션 사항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설치는 장비 자체의 시거제 또는 간단한 배선 작업을 통해 쉽고 빠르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IVIEW 플러스는 화면에 있는 GUI 메뉴 버튼을 이용하여 누구나 손쉽고 직관적으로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 시 설정한 위험 범위 내에서 사람을 감지하게 되면 모니터에서는 점멸과 경보음이, 차량 외부에서는 스피커 음성을 통해 운전원과 주변 작업자 모두에게 위험한 상황임을 인지시키며 이 알람 범위는 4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또한 시스템 내 자동 녹화 기능을 통해 상시로 녹화된 영상을 추출할 수 있으며 안전교육용 자료, 사고 이력 조회, 동선 효율성 최적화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산업용 차량에 적용 가능한 IVIEW 플러스는 지속적인 데이터 취득을 통해 더욱 고도화된 알고리즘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영신디엔씨는 산업 및 건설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에 대한 스마트한 생각과 기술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